보통 전철 역명은 공사 당시에 임시로 이름을 짓지만 최종적으로는 개통 전에 확정하는데 이 역명을 정하는 과정에서 이런저런 진통이 많이 발생합니다. 대표적인 사례들이 서울 강남구에 많이 있습니다. 서울 강남권의 이, 삼 호선 그리고 칠 호선이 개통할 때만 하더라도 무난하게 해당 역이 있는 동명 혹은 주변 시설을 넣으면 되었기 때문에 역명 제정에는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강남구의 동명을 이 노선들이 모두 가져가면서 이후에 지어진 노선들은 역명 제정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렇게 역명 제정을 하기 어려운 경우 신 혹은 중앙을 넣거나 옛 지명을 가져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 기 지하철의 경우는 옛 지명을 가져오는 경우가 특히 많았습니다. 이천십이 년 분당선이 선릉역에서 왕십리역까지 연장하게 되면서 이렇게 두 개의 신설역이 생겼습니다. 이 역의 처음 공사 당시 임시 역명은 신청담역이었습니다. 그러고는 분당선 개통이 임박해 역명을 정할 무렵 이 역의 이름을 압구정동의 옛 지명을 따와 청수골역으로 하려 한다는 소문이 이 지역에 퍼집니다. 지역 주민들은 강력하게 반발했고 결국 강남구청에서는 지명위원회를 열고 두 가지 안을 코레일에 제출하는데 일 순위는 압구정 로데오, 이 순위는 청수나루였습니다. 여기서 코레일은 청수나루로 심의 의결합니다. 이 같은 소식이 알려지자 지역 주민들은 또다시 강력하게 반발했는데 청수나루라는 이름은 들어보지도 못한 지명이며 촌스럽고 강남과 어울리지 않는다는 이유로 역명 결정을 반대했습니다. 결국 엄청난 민원에 서울시 그리고 강남구는 모두 압구정 로데오로 수정 의견을 제시했고 코레일도 이를 받아들여 이 역은 압구정 로데오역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확정되는 줄 알았으나 여기가 끝이 아니었습니다. 압구정 로데오역은 압구정동과 청담동 사이에 있습니다. 두 동명을 역 이름에 넣지 않고 청소나루로 되나보다 했던 청담동 쪽에서는 갑자기 이 역이 옆 동네 동명을 따온 압구정 로데오가 되어버리자 역 이름을 공사 당시 역명이었던 신청담역으로 바꿔줄 것을 요구합니다. 역명심의위원회에서 결정된 역명은 원칙적으로 개정할 수 없고 특정한 상권을 대변하는 역 이름은 사용할 수 없다는 규정이 있다는 것이 그 이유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압구정동과 청담동 간 지역 갈등으로 번졌던 이 역의 역명은 결국 압구정 로데오역으로 정해집니다. 한편 이 역은 처음에 선릉에서 신자만 붙여 신선릉역으로 하려 했으나 동명도 아닌 문화재 고유명사에 신자를 붙이는 것은 어색하다는 의견을 받아들여 최종적으로는 선정릉역이 되었습니다. 강남구의 역명 논란은 이게 끝이 아니었는데 이천십오 년 서울 구 호선이 종합운동장역까지 연장함에 따라 총 세 개의 신설역이 생깁니다. 차병원 사거리에 하나, 그리고 삼성동에 두 개의 역이 신설됩니다. 처음에는 언주, 학당골, 그리고 봉은사역으로 정했으나 이 세 역 모두 역명 논란이 불거집니다. 지금의 강남구 지역의 옛 지명은 광주군 언주면이었고 언주역 바로 옆 이 도로는 언주로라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을 언주역으로 한 것인데 이 역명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일부 지역 주민은 사거리 이름을 따와서 차병원 사거리역으로 해야 한다고 요구합니다. 이는 받아들여지지 않고 그대로 언주역으로 정해집니다. 그리고 이 역은 조선시대 이 지역에 서당이 있어 학당골 골짜기라 불렀던 데에서 역 이름을 학당골역으로 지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역시 지역 주민들이 강력하게 반발했는데 학당골이라는 이름이 납골당을 연상시키게 하며 북한 김일성의 부친을 연상케 한다며 역명을 삼성이라는 이름이 들어가게 바꿔야 한다고 요구합니다. 서울시는 지명위원회 재심의를 하는데 별 문제없다 생각했는지 지명위원회는 이번에도 변경 없이 그대로 학당골역으로 정합니다. 그러나 학당골이라는 이름을 둘러싼 강남구의 반발은 만만치 않았고 결국 지명위원회는 또다시 심의를 열고 강남구 지역주민의 의견을 받아들여 동명인 삼성이 들어간 삼성중앙역으로 결정합니다. 봉은사역은 특정 사찰 이름이 역명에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반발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역 이름을 바꿔야 한다는 주장이 있었으나 이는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전철 역명을 둘러싼 논란은 상당히 많은데 결국 대부분 해당 동명의 이름을 역명에 넣는 결과로 이어지곤 합니다. 그런데 심지어는 쇼핑몰 이름이 들어가 버린 사례도 있습니다. 그 역은 바로 이 역입니다. 괘법이라는 이름과 르네시떼라는 이름이 같이 붙어있어 특이한 이름의 전철역으로 이름이 오르내리는 곳입니다. 이 역이 위치한 곳이 괘법동이고 역 바로 앞에 르네시떼라는 쇼핑몰이 있어 괘법 르네시떼라는 이름이 붙었는데 원래 명칭은 이것이 아니었습니다. 원래 이 역의 임시역명은 낙동강변에 있어서 강변역이라 불렀습니다. 그러나 르네시떼 측에서 경전철 공사로 인한 피해와 경전철이 고가로 지어져 조망권을 침해해 이에 대한 보상 측면에서 역명에 르네시떼가 들어가야 한다고 요구합니다. 그래서 사상구에서는 이 역을 강변공원역 혹은 강변 르네시떼역이란 절충안을 제시합니다. 이번에는 괘법동에서 반발했는데 괘법동에 있으니까 괘법이라는 지명이 들어가야 한다고 요구한 것입니다. 결국 최종적으로 괘법 르네시떼역이 된 것입니다. 사실 이름만 보면 특이한 느낌이 드는데 르네시떼라는 이름에 익숙한 지역 주민들은 그다지 특이하게 생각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역이 새로 만들어져서 역 이름을 정할 때 이런 논의가 많지만 한편 이미 개통해서 익숙한 역명을 바꾸려는 시도도 있습니다. 이 경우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하는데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사 호선이 진접역까지 개통했지만 오랜 기간 사 호선의 시종착역은 당고개역이었습니다. 시종착역이다 보니 당고개역을 이용하지 않더라도 사 호선 행선지에 항상 당고개가 들어가 있어 사 호선을 이용하는 사람들에게 당고개는 굉장히 친숙한 이름이었습니다. 앞서 잠시 소개했듯이 이기 지하철에서 역명을 짓기 힘든 경우 옛 지명을 따온 경우가 많은데 이 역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원래 공사 당시 임시역명은 신상계역이었으나 옛 지명을 따와 당고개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이 주변 하천인 당현천의 당현도 같은 의미라고 합니다. 어쨌든 천구백구십삼 년 당고개역이 개통한 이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오랜 기간 이 역은 사 호선의 시종착역이었고 당고개행이라는 행선지는 사 호선을 이용하는 사람들에게 친숙한 명칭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당고개라는 이름을 원치 않은 지역 주민들이 많았습니다. 민간 신앙과 관련된 느낌도 들고 낙후되어 보인다는 것이 그 이유였다고 합니다. 실제 이 역 역 이름을 바꾸려는 움직임은 오래전부터 있었는데 이천 년대 중후반에는 이 역을 남수락역으로 변경하려 하였지만 역명을 바꿀 경우 막대한 예산이 들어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결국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삼 일 이 역의 이름을 불암산역으로 변경하는 안건이 서울시 지명위원회를 통과하고 이에 따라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 일 공식적으로 이 역은 불암산역으로 변경됩니다. 이렇게 기존 역의 이름을 바꿔버리면 사람들의 혼란도 있겠지만 더 큰 문제가 있으니 바로 교체 비용입니다. 역간판, 역명판, 수도권 전철역은 물론 모든 열차의 차내 노선도 등을 교체해야 하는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지금은 시종착역이 아니기는 하지만 여전히 이 역까지만 운행하는 열차가 있어 열차의 외부 행선지 안내기, 내부 안내기를 교체해야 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한 비용은 당고개역의 역명 변경을 요구한 노원구에서 내야 합니다. 당고개역 역명 변경 당시 이 역과 함께 삼각지역의 역명 병기가 함께 이뤄졌고 이때 교체 비용은 무려 십일억 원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를 각각 노원구와 용산구가 부담해야 했는데 이중 노원구에서는 육억 오천만 원을 내야 했다고 합니다. 바꿔야 할 것도 많고 예산 배정이 늦어져 불암산역 역명 변경 시설 교체는 상당히 늦게 이뤄졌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대부분 시설에서 당고개는 사라졌지만 일부 코레일 열차에는 그대로 당고개가 표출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철 역명과 관련한 몇 가지 사례들을 보았는데 전철역 이름 하나를 정하는 데에도 정말 많은 이해관계와 감정이 얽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